안녕하세요. 어, 시낭송가 주정애입니다. 오늘은 어, 부산을 대표하는 자갈치 시장에 나와봤습니다. 오늘 제가 볼일을 조금 보는데 틈이 조금 생겨서 어, 이 근처에 왔거든요. 짧은 막간을 이용해서 자갈치시장을 한 바퀴 둘러보고 어, 소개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어, 제가 이 근처에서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이 근처 위치를 잘 알기도 하고 또 어릴 때 엄마 손을 잡고 생선을 사러 왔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결혼을 하고 어, 자갈치시장에 지금 온 지는 이것도 거의 몇십 년 만에 왔거든요. 어릴 때 그 기억들이 있지만 좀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자갈치시장을 생각하면 생선, 팔딱팔딱 뛰는 생선이 생각이 나는데 한번 그러면 자갈치시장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시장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어, 시장에 주로 상점들이 있는데 주로 이쪽은 주로 생선이 많이 판, 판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생선 한번 보러 갈까요? 와, 생선들이 너무 많죠. 생선 말린 거, 조기, 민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규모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여러분 자갈치 시장입니다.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자갈치 아지매입니다. 어, 여기는 생선이 많이 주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끝까지 생선만 판매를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이곳 말고 또 다른 곳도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 빨리 이곳을 벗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지나갈게요. 어, 제가 커피를 한 잔 먹고 싶어가지고 조금 전에 커피숍을, 어, 커피 카페를 찾으려고 한참을 돌아다녔는데 여기는 커피 카페가 없고 주로 다방, 예전으로 치면 금붕어 있는 다방이 아시죠 여러분? 그런 다방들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커피 카페를 지금 찾고 있는데 카페가 보이면 바로 들어가서 커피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막 돌아다니면 피곤하거든요. 이럴 때 따뜻한 커피를 한잔 하면 피로가 풀릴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생선이 주로 생선구이 되게 좋아하는데 한번 나중에 한번 먹으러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은 부산에 사는데 자갈치 시장이 왜 이렇게 잘 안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와, 끝없이 펼쳐진 생선 가게들입니다. 어, 여기 어묵도 보이고요. 부산 어묵도, 어묵하면 부산 어묵 유명하잖아요. 자반 고등어. 아, 이게 또 초상권이 있으니까 찍는 것도 조금 조심스럽기도 하네요. 어, 자, 저보고 자꾸 생선을 사가라고 하는데 오늘 볼 일이 있어서 생선을 사지도 못하겠습니다. 다음에 따로 생선을 건어, 건어물 이런 걸 사러 또 이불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여기 안에 신동아 시장이라고 해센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잠깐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와, 규모가 장난 아닌데 여기는 해, 횟집이니까 그냥 패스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음, 시간을 한 몇 시간 때우려고 하는데 처음에 노래방을 갈까 고민하다가 자갈치 시장으로 왔거든요. 자갈치 시장에 오니 음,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와, 국산, 국산 조개. 좀 대단하죠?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자, 자갈치시장 하면 생선, 생선밖에 없네요. 다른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여러분들께 뭐 보여드릴 건 없고 이렇게 이제 잠깐 보여드리고 저는 또 볼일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갈치시장 맞은편에 부산국제영화제라는 어, 간판이 보이는데요. 그래서 부산에 오래 살아도 이런 곳이 있, 있는 줄 오늘 처음 알았는데요. 어, 자갈치시장 건너편입니다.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신호를 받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신호가 바뀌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막상 들어와 봤는데요. 간판만 그렇게 있고 그냥 일반 시장, 시장입니다. 시장에 주로 외국인들이 많이 있고요. 자, 시장에 이것저것 또 판매도 하고 닭꼬치도 팔고 계란빵, 땅콩빵, 찐빵, 만두 없는 게 없습니다. 여기는 남포동입니다. 옛날에 여기 부산극장 있는 곳 같은데요. 아, 지난번에 제가 국제시장 소개해드렸는데 어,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추억 소환을 했다고 해서 되게 좋아하셨습니다. 오늘도 추억 소환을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그 코인 노래 연습장에 가가지고 노래 부르다가 가려고 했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다음에 노래방에서도 인사드리는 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볼링장도 있고요. 아, 볼링도 한번 치고 싶네요. 볼링장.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음, 먹거리들이 많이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배가 부르니까 먹고 싶은 거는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보드게임 카페도 있고요. 자, 여기 비빔당면, 오징어 모치. 아, 비빔당면 너무 맛있죠. 배는 불러도 비빔당면은 조금 먹고 싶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여기는 남포동 대형 시네마 극장 아시나요? 그 옆에 조그만 휴-, 휴게 공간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어, 여러분들께 시 한 편을 <laughs> 들려드리고, 어, 제가 볼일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오늘 또 마침, 어, 시낭송 수업이 있어서 오늘 배운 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호승 시인의, 어, 폭풍입니다. 제가 정호승 시인의 시를 참 많이 들려드리는데요. 정호승 시인의 시가, 어, 정서적으로 또 저하고 또 잘 맞고 좋은 시들이 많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시는, 어, 정호승 시인의 폭풍입니다. 어, 살면서 나에게 한 번쯤 휘몰아치는 고난, 이런 것들을 이야기한 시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폭풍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때마침 바람이 지금 또 많이 불고 있습니다. 혹시 또 카메라가 넘어질지 모르니까 제가 준비를 하고 있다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폭풍, 정호승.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일은 옳지 않다. 폭풍을 두려워하며 폭풍을 바라보는 일은 더욱 옳지 않다. 스스로 폭풍이 되어 머리를 풀고 하늘을 흔드는 저 한 그루 나무를 보라. 스스로 폭풍이 되어 폭풍 속을 나르는 저 한 마리 새를 보라. 은사시 나뭇잎 사이로 폭풍이 휘몰아치는 밤이 깊어갈지라도 폭풍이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일은 옳지 않다. 폭풍이 지나간 들녘에 핀 한 송이 꽃이 되기를 기다리는 일은 더욱 옳지 않다. <laughs> 어, 이렇게 시 한 편 들려드렸는데요. 폭풍에 관한 시를 하니까 갑자기 폭풍 같은 바람이 불어가지고, 어, 세워뒀던 폰이 쓰러져서 깨질 뻔했습니다. 또 고가니까요. 폰은 소중하니까 바로 또 셀카 모드로 바꿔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어, 이제 저, 저도 볼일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어, 추억 속의 자갈치시장, 또 지난번에는 국제시장 용두산공원 또 소개해드렸는데요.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어릴 때 기억이 또 평생을 또 따라다니기도 하고, 또 많은 어릴 때 기억들이, 기억들 때문에 또 행복하게 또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주정애 시에 물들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도 여러분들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